안녕하세요, 브랜디움입니다. 오늘은 1편에 만들었던 블로그 스킨을 가지고 블로그에 적용해보고 위젯을 연결해보도록 할 거예요. 오늘 영상도 왕초보자인 분들도 쉽게 따라 하실 수 있도록 구성해 놓았으니 끝까지 함께 따라와 주세요. 그럼 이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스킨이 준비되었습니다. 그럼 이거를 블로그에 가서 적용을 해보도록 할게요. 오른쪽 상단에 내 메뉴 세부 디자인 설정으로 들어가시고요. 직접 등록을 누르셔서 사진을 등록해 주시면 됩니다. 파일 등록으로 가서 아까 만든 스킨 이미지를 불러오도록 할게요. 그 다음 저는 분홍색으로 칠해두었던 배경까지 하얀색으로 바꿔주겠습니다. 그 다음 적용을 해볼게요. 짠! 스킨 디자인이 적용되었습니다. 원하시던 그림이 맞으신가요? 이렇게 드래그를 해보면 투명바도 그대로 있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이 투명바는 이따 위젯을 잡을 때 필요하기 때문에 캡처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저 파란색 있는 부분만 캡처를 해주시면 됩니다. 해서 저장 이렇게 해주시고요. 좌측 검색창에 그림판을 검색해주세요. 그리고 그림판을 들어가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그림판을 떴는데요. 여기에 아까 캡처해둔 사진을 불러와 주세요. 이렇게 불러와서 사진을 놔주었는데요. 이제 좌표를 잡아줄 거예요. 왼쪽 하단에 보시면 숫자가 변경되는 걸 볼 수 있는데요. 제 키에 따라서 이렇게 숫자가 변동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 위에 있는 선택을 누르고 그 파란색 박스를 드래그 해줍니다. 그 다음 오른쪽을 눌러서 자르기로 들어가 주세요. 그럼 이렇게 데일리 있는 부분만 이렇게 잘리거든요. 그럼 여기서 이 위젯의 좌표를 이제 잡아줄 겁니다. 좌표는 제가 블로그에 올려드렸던 위젯 코드로 들어가셔서 그 하단에 이제 적어주시면 되는데요. 먼저 하나하나 잡기 전에 위젯 1번부터 5번까지를 쭉 적어놔 주겠습니다. 이렇게 위젯 3, 4, 5 이렇게 적어줄게요. 각각 좌측 상단과 우측 하단을 잡아주시면 돼요. 방금은 숫자가 84, 44 이렇게 떴고요. 우측 하단을 잡으니 168, 83 이렇게 뜨네요.
이렇게 하나하나 위젯 그 좌표를 다 적어놔 줄 거예요. 여기서 컨트롤 Z를 누르면 다시 전으로 돌아가고요. 이번에는 패션 칸에 있는 투명바를 잡아서 우측 그리고 자르기 이렇게 들어가겠습니다. 이번 좌표는 75, 49, 그 다음 오른쪽 하단 85, 82 이렇게 적어줄게요. 그 다음 또 컨트롤 Z를 눌러서 이전으로 돌아갑니다. 이 과정을 이렇게 5번 반복해 주시면 돼요. 사실 이게 반복 과정이라서 그렇지 정말 어렵지는 않거든요. 왜냐면 코드도 다 드리니까 이번 과정만 하면, 적용만 하면 정말 금방 끝낼 수 있어요. 조금 귀찮더라도 같이 해주세요. 이렇게 3번까지 적고요. 4번 또 이렇게 잡아줍니다. 이렇게 잡고 하나하나 조금 빠르게 해볼게요. 아무래도 글자 길이 같은 게 다 다르다 보니까 좌표도 조금씩 다르게 잡힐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조금 귀찮으시더라도 일일이 잡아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이제 마지막 5번 이렇게 해서 5번까지 잡아볼게요. 77, 47, 그 다음 176, 87. 이렇게 위젯 좌표 찾는 건 이제 벌써 다 끝났습니다. 그러면 그림판은 이제 닫아줄게요. 저희가 이제 여기 있는 두 번째 코드 중에서 좌표값은 지금 구했어요. 그래서 이제 블로그에 올라가서 저기 있는 투명 위젯의 주소와 위젯이 이동할 주소만 구하면은 모든 과정이 끝이 납니다. 이제 블로그에 들어가서 한번 글쓰기로 투명 위젯을 발행해 볼게요. 이 투명 위젯을 발행하는 것도 어렵지 않은데요. 투명 위젯하고 사진에서 제가 나눠드린 파일에 있는 투명 위젯을 업로드해 주세요. 투명하긴 하지만 이미 파일에 들어가 있는 거니까 발행을 해줄게요. 여기서 이 글은 굳이 다른 사람들한테 안 보여도 되니 비공개로 해서 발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들어가면 이렇게 파란색으로 투명 바가 있는 걸 알 수가 있죠? 이거를 이미지 주소만 복사해서 그 메모장에다가 다시 넣어주세요. 이렇게 투명 위젯 주소 치고서 넣으면은 구별하기가 쉽습니다. 그럼 우린 벌써 좌표값 투명 위젯 주소를 모두 다 구했어요. 그래서 이제 위젯 클릭 시 이동할 주소만 구하면 되는데요. 이거는 각각의 카테고리에 주소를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저는 데일리, 패션, 뷰티 이렇게 했는데요. 사실 그냥 임의적으로 한 거고 제 블로그가 아니기 때문에 한 개의 카테고리로 모두 연결해 볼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냥 한 개의 카테고리 링크를 복사한 다음 모두 붙여 넣어줄 거고요. 여러분들은 각각 그 위젯 이미지 만든 거에 연결하고 싶으신 주소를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카카오톡을 연결하고 싶으시면 카카오톡 링크를 연결해 주셔도 되고요. 다른 데로 연결을 시켜주시고 싶은 분들은 그렇게 하시면 돼요. 다만 여기서 주의해야 될 게 저 top은 블로그 내에서 이동하는 주소를 말하는 거고요. 만약에 카카오톡, 인스타 이런 링크를 걸고 싶으면 저쪽에 blank를 넣어주셔야 새 사이트 창이 뜨면서 연결이 됩니다. 그래서 외부 링크 연결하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 부분만 수정해서 링크 연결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필요한 모든 정보를 모았으니 이제 입력만 해주면 되는데요. 저 투명 위젯 주소는 공통적으로 들어가는 거라서 복붙을 해서 넣어주겠습니다. 이렇게 아까 그 복붙한 위에 부분을 다 이렇게 각각 번호 아래에다가 복붙해서 넣어주세요. 왜냐하면 좌표 번호랑 연결할 링크는 각 위젯마다 다른데 투명 위젯은 다 똑같기 때문에 이렇게 먼저 해줄게요. 그 다음 이제 다시 스킨 변경으로 들어갑니다. 거기서 레이아웃 위젯 설정 가면은 이제 위젯에 넣어주기만 하면 끝나는 거예요. 정말 쉽죠? 이게 약간 귀찮아서 그렇지 정말 어렵진 않아요. 그래서 함께 같이 해볼게요. 1번부터 해주면 되는데요. 자, 저 위젯 좌표를 좌표값에 복붙해주세요. 복붙, 그리고 연결할 링크 이것도 복붙. 이렇게 해서 하나씩 다 해볼게요. 이렇게 해야 복사 붙여넣기 하기가 쉬워가지고 그냥 여기 쭉 다 해본 다음에 위젯에도 쭉쭉쭉쭉 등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좌표값 넣어주고 링크도 넣어주세요. 꼭 기억하셔야 할 게 저기 top 부분, 저기 외부 링크로 하시는 분들은 꼭 blank로 바꿔서 해주세요. 만약에 블로그 내에서 카테고리 이동이나 글 이동만 있는 거면 그대로 top으로 사용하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이렇게 다 했어요. 이제는 복붙만 해서 넣어줄게요. 1번 위젯 쭉 긁어서 넣어주세요. 이렇게 이거를 그냥 5번 반복하시면 됩니다. 이번에는 2번 거를 넣어주시면 되고요. 3번에도 그냥 3번 거 넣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그냥 쭉쭉쭉 넣어줍니다. 조금 빠르게 해볼게요.
이제 이것만 하면은 그냥 적용이 끝나는 거예요. 벌써 저희 10분도 안 했는데 이렇게 벌써 끝이 납니다. <laughs> 정말 쉽죠? 그러니까 초보인 분들도 정말 금방 따라 하실 수 있는 코스였어요. 이렇게 5번까지 하면은 위젯 등록까지 완전히 끝이 납니다. 수정 누르고 이제 적용을 해볼게요. 적용을 하면 짠! 아까 스킨 배경에 이제 가져다 대면 저게 손 모양으로 바뀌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기 클릭을 하면은 이렇게 쭉 있다가 카테고리로 이렇게 다 이동이 되는 걸 확인을 했고요. 오늘의 위젯 연결은 이렇게 끝을 내보겠습니다. 정말 어렵지 않죠, 여러분? 초보인 분들도 충분히 쉽게 따라 하실 수 있으니까 한번 같이 따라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다만 시간이 없어서 제작하기가 어려우시거나 조금 더 예쁜 디자인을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아래의 링크를 통해 브랜디움에 문의해주세요. 감사합니다.